안녕하세요, 모험러입니다. The Witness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별표 모양이 나와 있는 퍼즐들은 거의 다 풀었는데 문제는 마지막 최종 단계의 퍼즐, 이 레이저를 어떻게 쏘느냐, 이거를 모르겠습니다. 바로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곳에 그 스위치를 작동시키면 이쪽 아래에 문이 열리는데, 문제는 그 문 열리는 시간이 워낙 짧아서 그 짧은 시간 동안 이쪽에 도착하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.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제가 발견하지 못했고요. 어제 거의 1시간 넘게 헤맨 것 같은데도 발견을 못했습니다. 오늘은 과연 발견할 수 있을지, 문제를 풀 수 있을지 일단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옆으로도 판넬이 열리네. 야, 이게 이 옆으로 판넬이 열리는 걸 이용하는 건가? 이거 아주 교묘한데? 출구의 방향이 길의 방향인데 이쪽으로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가 없어. 막혀 있으니까. 반대 방향으로 돌린다. 자, 싹 접히고 펼쳐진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하. 야, 어제 진짜 어제 잘 시간을 한참 놓치면서까지 했지만 몽롱한 상태에서 아무래도 발견이 안 됐는데, 그래, 역시 하룻밤 자고 나니까. 근데 꿈에서는 이게 나오지 않고 꿈에서는 엉뚱하게도 그래서 답이 두 개인 퍼즐이 하나 분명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있네. 딱 있네. 그래, 이게 출구가 여러 개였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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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아, 이런 거였어? 하, Oh my god. 아, 아, 하, 풀었다. 그래, 이제 별의 의미를 조금 알 것 같아. 이제 조금 알 것 같으니까 이 밑에를 풀어볼 수 있겠지. 아하! 역시 경치 한번 구경하니까 되는구나. 그래, 안 풀릴 때는 시야를 넓혀야 돼. 시야를 넓게 봐야 돼. 인가? 아, 그렇군. 아, 난 세모 벌써 잊어버렸는데, 이거. 시옷. <laughs> 그러네. 이렇게 하는 거네. 저 시옷은 외롭지 않도록 하나씩을 뭔가 남겨줘야 되는 거였어. 그러네. 역시 속지 말아야 됐어. 쟤도 테트리스의 일부였어. 그 다음에 이쪽. 얘랑 같이 있는 녀석은 공간이 맞으면 안 되는구만. 테트리스 공간이.
예를 들면 이렇게 나간다. 이러면 어떨까? 되는군. 그 다음은 어디냐? 야, 여기 이렇게 살벌해. 무슨 칼날처럼 돼 있어. 야야야야야, 잠깐 기다려. 오, 그래 그래 그래. 아하, 이렇게 나오시겠다. 설마 이거냐? 아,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된단 말이야. 어? 되네? 얘네 둘은 짝지어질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러네. 서로 다른 색깔을 매치해주니까 되네. 다른 색깔을 매치해준다. 야, 이러면 나름 찢은 것 같은데? 왠지? 뭔가? 하, 되네. 된다면 말이지만. 이렇게 가면 어떨까? 왠지 이게 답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하, 그러네. 네 칸, 세 칸. 걸려 먹는다. 어, 됐다. 별사탕이 아니라 테트리스를 먹고 가면 안 돼? 되네. 그래. 잉여학살자에게 못 먹는 건 없어. 자필성이야. 아, 근데 더 있구나. 여기가 끝이 아니었어. 뭔가를 작동시켰다. 뭔가를 작동시켰는데 뭘 작동시킨지는 모르겠다. 오케이. 옆에 마지막.
하! 완성인가? 어떻게 된 거야? 이제 여기 다 불이 들어왔구나. 왜 저 한 점에다 레이저를 저렇게 쏘고 난리니? 자, 얘는 뭐냐? 뭐니 이것도? 문틈으로 본다? 문을 열어라. 여기는 무슨 색감은 중국풍인 것 같다. 아, 이렇게 퍼즐이 생겼어? 하... 각도를 잘 맞춰야 되나 보구만. 또 갈수록 어려워지겠지 그러면. 하... 야, 이건 또 이런 또 치사한 짓을. 어? 이건 뭐야? 대규매. 이건 또 뭐야? 하, 참 페이크가 아름답구만. 아름다워 아주. 가면 안 돼. 겠지? 그래, 그렇겠지?
아, 그래. 그렇게 심한 페이크는 아니었는데 그냥 내가 어리버리한 거였어. 아, 왠지 알 것 같아. 알 것 같아. 아, 아니야. 이것도 나의 망상이겠지. 왠지 알 것 같지만 망상일 것 같아. 설마 그걸려고. 그래. 나의 망상력이 워낙 높아졌기 때문에. 하지만 물가에 와서 소리나 한번 지르고, 아이씨, 더러운 자식들아. 야, 이 쓰레기들아. 야, 이 쓰레기들아. 세수나 하고 가자, 세수나. 그러니까 왜 길이 안 나 있냐면 가지가 부러져서 안 나 있겠지. 그리고 가지는 이거 아니야? 몰라. 이게 또 나의 망상일 수도 있겠지. 하지만 왠지 이게 괜히 부러져 있는 게 같지가 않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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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들아, 쓰레기들아, 나쁜 자식들아, 더러운 자식들. 하, 세상이 밉다. 나를 여기서 탈출시켜다오. 하, 힐링하자. 어? 이건 뭐야? 야. <laughs> 퍼즐 풀었다고 딱 누가 수건하고 딱 마련해놨네. 당신은 누구요? 당신은 무얼 그렇게 갈구하고 있어? 겁이요? 그림자는 무슨 돌덩이를 나한테 던지는 것 같은데? 엿먹어라! 이러면서.
퍼즐을 깨부수는 모습 같은데 그냥. 아하. 어? 아, 얘네들이 어느 순간에 다 석화가 된 거 아닐까? 그냥 한 번에. 사실은 여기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거지. 생명이 없는 이유는 어느 순간 여기 저주 같은 게 딱 닥친 거지. 그래서 폼페이의 유적 같은 거 같이 화산이 폭발했다든가 뭐.
Through many births, I have wandered on and on, searching for, never finding, the builder of this house.
윤회를 거치며 나는 계속하여 헤매었다. 이 집을 지은 자를 찾고 찾았으나 찾지 못하였다. 아, 인용이 아니네. 이건 녹음자 화자 자신의 얘기잖아. 그러면 이 집을 지은 자를 찾으려 했을 때 못 찾았다고? 윤회를 거듭하면서. 마음껏 즐기십시오. 물론 청춘일 때는 막상 그 청춘이 잘 즐겨지지가 않지만. 오케이. 그분들이 이제 가장, 가장 지금 아, 그래. 경치를 한번 구경하니까 또 바로 풀려. 네, 등산 루트가 있는 거 저도 한번 보긴 했어요. 그리고 이 레이저가 가리키는 방향도, 야, 이거 그래? 생각보다 일찍 잘 수 있는 건가? 아니면 마지막 퍼즐이 무지하게 어렵나? 아, 그러면 오늘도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밤도 좋은 꿈 꾸시고요. 내일도 행운이 가득한 하루를 보내십시오.
아, 이 게임을 스트리머로서 계속 주구장창 붙잡고 있는 건 미련한 짓이지만 게이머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어떻게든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모험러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